안녕하세요. 김재영 이민법 변호사입니다. 이 전편에는 ICE agent나 경찰의 체포 대처법에 관한 주제를 다뤘고, 지금 이 시간에는 추방재판을 통해 신분을 해결하는 방안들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추방재판을 통해 추방재판에서 벗어날 여러 가지 방안 중 영주권까지 해결되는 방안은 Cancellation of Removal이란 relief입니다. 추방 이유가 신분을 유지를 못했든 불법으로 입국했든 혹은 부도덕적인 경범죄를 범하였든 몇몇 사유에 한해서는 Cancellation of Removal을 신청함으로 과거 잘못을 용서받고 영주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선 Cancellation of Removal을 신청하려면 아래 자격 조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미국에서 산 지 십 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추방 사유 외에는 모범적인 시민으로 살았어야 하며 부모, 배우자 혹은 미성년자 자녀가 미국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추방될 경우 영주권자 혹은 시민권자인 부모, 배우자 혹은 미성년자 자녀에게 아주 크고 예외적인 어려움, exceptional and extremely unusual hardship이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Exceptional and extremely unusual hardship을 증명하려면 본인의 가족들이 본인의 육체적인, 정신적인 혹은 금전적인 도움 없이는 이 미국 땅에서 살기가 매우 힘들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하지만 승인 여부는 case by case이기에 반드시 변호사를 통해 신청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합법적으로 입국해 중간에 신분 유지를 못하신 분들의 경우 이미 시민권자와 결혼을 했거나 혹은 추방재판 도중 결혼을 하게 되면 추방재판을 종료하고 이민국을 통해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영주권 신청은 본인이 신분 유지를 했을 경우에만 미국 내에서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민권자의 배우자나 부모의 경우에는 신분 유지를 못했어도 영주권 신청을 허용해 줍니다. 추방법원도 만약 영주권을 합법적으로 받을 방법이 있다면 추방재판을 더 이상 진행시키지 않고 이민국을 통해 영주권을 신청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줍니다. 다만 추방재판 진행 중 결혼하신 분들은 이 결혼이 합법적이며 추방재판을 면할 목적으로 결혼을 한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줘야 영주권 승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외에 취업이나 혹은 다른 가족 초청으로 영주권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중에 이사오아이 조항에 해당되어 불법 체류 기간을 용서받을 수 있는 분들의 경우 영주권 신청할 수 있는 시기가 가까워 왔다면 추방재판을 종료하고 이민국을 통해 영주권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추방재판 시작 시 혹은 중간에 혹은 끝나기 직전까지는 추방법원에 voluntary departure, 자진 출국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자진 출국은 말 그대로 본인이 자진해서 주어진 기간 내에 미국을 떠날 테니 추방재판을 종료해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어차피 미국을 떠나는 것이니 추방명령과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 차이는 매우 큽니다. 추방명령을 통해 추방됐을 경우에는 오 년 혹은 십 년 동안 그 어떤 비자나 영주권도 신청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진 출국의 경우 한국에서 바로 비자나 영주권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미국에 육 개월 이상 체류 신분 없이 거주했을 경우에는 삼 년 동안, 그리고 일 년 이상 체류 신분 없이 거주했을 경우에는 십 년 동안 비자와 미국 입국이 불허됩니다. 만약 추방재판 시작했을 당시 본인의 불법 체류 기간이 육 개월 미만인 경우 자진 출국을 통해 한국으로 돌아가 바로 다른 비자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되는 경우 비록 일 년 동안 불법으로 체류해 십 년 이상 입국이 불가능하더라도 한국으로 돌아가 육공일 waiver를 통해 이민비자를 받아 영주권자로 입국이 가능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추방 명령을 받은 경우는 그게 오 년이든 십 년이든 그 기간을 다 채우지 않고는 입국 시도 자체가 거의 불가능하십니다. 오늘은 추방 재판을 통해 신분을 해결하는 방안들에 대해서 몇 가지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